자, 여기가 한, 한 칠백 미터 골짜기입니다. 자, 골짜기 끝입니다. 아, 이쪽에 쭉 더 갈 수 있는데요. 어, 저 끝에까지 가려면 한, 한 오륙백 미터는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제 포크레인 작업하다가 여기 말범 때 말벌들이 그냥 떼거지로 그냥 몰려가지고 어제 혼났습니다. 자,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으쌰. 자, 추레라를 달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견인고리에 걸었습니다. 아, 추레라 있어서 너무 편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는 이제 나무를 심을 겁니다. 이쪽 주변을 따라서 나무를 심을 거예요. 자, 여기는 샘터에 샘터. 어, 여기서 물이 나요. 어, 물이 아주 많이 납니다.
음, 이제 밑에 흙이라서 이렇게 스며들긴 하는데 물이 계속 나와요. 어, 그래서 여기를 돌로 이렇게 연못식으로 꾸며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이쪽에는 이제 저쪽 계곡에서 산 정상에서부터 이제 내려오는 이제 계곡이에요. 물줄기. 계곡이 아니라, 어, 저걸 뭐라 그러나요? 냇가도 아니고 또랑, 또랑. 자, 여기는 어제 그 관로를 묻었어요. 한 삼백 밀리미터 관을 묻었는데 아마, 어, 상황 봐서, 어, 아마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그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어, 이 나무가 아주 울창합니다. 이쪽에다 나무 심으려면 좀 솎아베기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우리 쉼터 의자도 있고, 자, 일 번 골짜기를 갔다 왔고, 이번에는 이쪽 이 번 골짜기로 갈 겁니다. 자, 추레라를 풀고, 풀고 갈 거예요.
자, 풀고 수레 달고 가도 되는데, 자, 이거 이 번 골짜기입니다. 멋있죠? 자, 이 번 골짜기인데 여기를 어, 여기 가시덤 풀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 다음에 잡목들이 있었고 싹 제거를 하고 어, 아주 공원같이 꾸며놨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지금 물이 나와요. 물이 흐르죠? 음, 물이 꽤 많이 나옵니다. 자, 이 물이 어, 지금 평상시에는 이렇게 샘물로 나오고 비가 오게 되면 저쪽 계곡에서 물이 엄청나게 흐릅니다. 자, 저쪽에 만들어진 연못 구경 갈게요. 여기는 이제 정자나무예요. 정자나무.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연못이에요. 어, 연못. 여기 돌을 쌓아서 이렇게 만들었고 저쪽 정자나무하고 아주 어울립니다. 어. 자, 이 바이크가 이 사 더블유디라서 못 올라가는 데가 없어요. 이제 험로 이렇게 저 레저용, 레저용으로 오프로드 달리는 거거든요. 어, 여기 추레다 메우고 거기다가 뭐 먹을 거 짐 이렇게 싸들고 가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샘이에요. 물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 물이 이제 스며들어서 저쪽 밑으로 이제 빠집니다. 계곡적으로. 예. 여기도 이제 나무를 심을 계획이에요. 나무를 쭉 심어서 어, 좀 유용하게 쓸까 합니다. 여기가 이제 거의 버려진 땅이었어요. 묵전으로 어, 한 이삼십 년 됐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가시덤불 뭐 엉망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샘 나는 걸 그냥 놔두기보다는 이쪽 계곡을 정비하면서 요 꼴짜기, 어, 요 물길 쪽이 많이 매립이 돼서 그쪽에서 이제, 어, 물길도 관리하고, 어, 배수로 정리하면서 나온 큰 돌들이에요. 그래서 이 돌들을 여기다 이렇게 쌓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자, 돌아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 예전에 마을 주민들이 쓰던 이제 그 물탱크예요. 어, 저쪽 위에 계곡물을 끌어다가 이쪽으로 이제 유입을 시킬 겁니다. 자, 구멍이 두 개인데 밑에는 드레인 쪽이고 이쪽은 이제 어, 식수 나가는 구멍이에요. 어. 다 파이프 연결 다 해놨고요. 지금 인입되는 물만 지금 그냥 계곡물을 받아서 허드렛 물로 쓸 것인지 아니면 저쪽 위까지 파이프를 연결해서 어, 아주 식수를 할 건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식수는 이제 사서 먹고 이제 뭐 허드렛 물은 여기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자, 여기도 한, 한 천 평 더 넘겠죠? 아마 저 입구까지 하면. 어. 그 다음에 저쪽 계곡이 한 삼천 평. 음, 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만 어, 되고, 저희 산이 한 삼만 평 돼요. 어, 저쪽 위쪽으로, 이쪽에 있는 저 산이 저 입구에서부터 어, 제가, 제가 관리하는 산입니다. 자,